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도 악에게 지지 마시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누가복음 17장, 우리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아멘. 네, 이제 오늘부터 누가복음 17장 말씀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읽은 말씀에서 작은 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군가를 이렇게 걸려 넘어지게 하거나 또 혹은 누군가를 시험 들게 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믿음에서 이렇게 떠나게 만들거나 혹은 죄에 빠지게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차라리 자기 목에 연자 맷돌, 큰 맷돌을 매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이런 극단적인 표현까지 사용하시며 제자들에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자, 일단 이 말씀을 지금 누구에게 하시는지가 중요합니다. 우리 1절의 첫 시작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오늘날로 적용을 하면 믿는 자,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렇다면 작은 자는 또 누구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전통적으로 이 작은 자는 성경에서 어린아이 혹은 믿음이 연약한 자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하신 대상이 이 제자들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여기에서 작은 자는 제자가 아닌 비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아직 복음을 모르는 자들로 그렇게 확대 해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를 우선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랑은 이 땅에 사는 생명들을 보배롭고 또 존귀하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아끼셔서 구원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를 앞세워서 생명들을 차별하고 죽이는 짓을 서슴지 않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때로는 내 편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적대시하고 공격합니다. 중세 시대를 무너뜨렸던 십자가 운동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생명을 짓밟은 비극의 사건이었습니다. 당시의 권력자들은 십자가를 높이 지켜 세웠지만 다들 머릿속으로는 주판화를 튕기면서 자기들이 얻을 이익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이 구호 아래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아니라 사람을 이렇게 가르는 무기가 되었고, 십자가는 희생의 상징이 아니라 폭력의 명분으로 그렇게 사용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이 십자군들이 점령하던 날 거리에는 피가 무릎까지 찼다는 그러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전혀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던 그곳의 사람들, 하나님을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주님이 아니라 공포의 이름으로 그렇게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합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마치 영혼이 없는 존재로 적대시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교단이 다르다고, 교회가 다르다고, 그 교회는 진짜가 아니라고, 구원이 없다고, 심지어 지옥에 간다는 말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모습이 누군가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가장 엄중하게 경고하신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믿음의 이름으로 말하지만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이렇게 닫게 만들어 버리면 우리는 복음의 통로가 아니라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가 진리를 말한다라고 믿는 순간에도 그 진리가 사랑의 그 숨결을 잃어버리면 사람을 살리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소유하라고 부르신 적이 없고 진리 안에 머물라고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복음은 상대를 이렇게 이겨야 증명되는 사상이 아니라 상대를 이렇게 품어낼 때 드러나는 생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쉽게 이 판단의 자리에 서고 또 너무 빨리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 아직 하나님을 알 기회조차 없던 사람들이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과 또 태도 때문에 하나님을 아예 거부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요즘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20세기 위대한 영성가였던 헨리 나우엔은 그의 책 영적 발돋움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환대는 낯선 사람을 친구로 만드는 예술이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과 공간을 열어 타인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는 것이다. 진짜 믿음의 본은 아는 자의 겸손이고 가진 자의 관용이며 먼저 걷는 자의 헌신입니다. 그러니 아직 믿음이 연약한 자들과 굳이 다툴 필요가 없습니다. 교리나 사상, 신학으로 논쟁할 필요도 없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들먹이며 그렇게 싸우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이고 또한 긍휼뿐입니다. 가르침은 강요가 아니라 이해입니다. 모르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고 강조할 수 있는 것도 겸손과 관용뿐입니다. 바울은 고기 먹는 문제로 이렇게 갈라져서 서로 아주 박터지게 싸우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런 말을 합니다. 음식이 내 형제를 걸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그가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자신의 그 자유를 좀 절제하고 또 연약한 자를 이렇게 배려하며 믿음의 본이 되기 위해서 자기를 내려놓는 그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태도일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작은 자라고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신앙의 좋은 모범이 그렇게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설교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가르침보다 더 따뜻한 복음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우리 주님이 얼마나 선하고 또 따뜻한 분인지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이렇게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행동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어느 누군가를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는 큰 마음을 가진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우리 주님 얼마나 좋은 분인지, 얼마나 귀한 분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